여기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퉁퉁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퉁퉁이보다는 날씬한 이슬이가 있습니다. 둘이 만약 동시에 다이빙을 한다면 누가 먼저 떨어질까요? 만화적 허용으로 아무도 죽거나 다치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무거운 퉁퉁이가 먼저 떨어질 거라고요? 훌륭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소문났던 남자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서로 썸을 타고 있던 퉁퉁이와 이슬이가 혼자 떨어지기 싫어서 서로의 손을 사랑의 끈으로 연결했다고 상상해봅시다. 만화적 허용으로 퉁퉁이와 이슬이는 복제되었습니다. 퉁퉁이, 이슬이, 퉁퉁이 플러스 이슬이. 세 가지 경우 중 누가 가장 먼저 떨어질까요? 헷갈리나요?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부상 위험 때문에 잘 안 하기는 하지만 체육대회 때 가끔 하는 이 인 삼각 경기를 아시나요? 두 명의 발 한쪽씩을 묶고 하나 둘 하나 둘 호흡을 맞춰 결승선까지 뛰어가는 게임 말이에요. 만약에 당신의 파트너가 당신보다 느리다면 아무리 호흡을 잘 맞췄다고 해도 분명 혼자 뛸 때보다 느리게 결승선을 통과하고 말 겁니다. 그럼 이제 손이 묶여있는 퉁퉁이와 이슬이를 생각해 봅시다. 빠르게 떨어지는 퉁퉁이와 그보다 천천히 떨어지는 이슬이. 퉁퉁이의 다이빙을 이슬이가 방해하는 모습이 그려지나요? 그럼 결국 퉁퉁이 혼자 뛰어내릴 때보다 손이 묶여있는 퉁퉁 이슬 커플이 더 늦게 떨어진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맞나요? 네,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손만 묶여있다고 해도 퉁퉁 이슬 커플이 퉁퉁이 혼자보다는 무거울 텐데 왜 상대적으로 더 가벼운 퉁퉁이 혼자 있을 때가 더 빨리 떨어진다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 영상을 보면서 이상함을 느끼고 제가 헛소리한다는 것을 알아챘다면 당신은 십육 세기 이탈리아의 천재 과학자 갈릴레이와 같은 생각을 한 겁니다. 결국 갈릴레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이 틀렸으며 모든 물체는 질량과 상관없이 똑같이 떨어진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퉁퉁이의 몸무게가 이슬이보다 두 배 많든 네 배 많든 말이에요. 그런데 갈릴레이가 태클을 걸기 전까지 무거운 것이 먼저 떨어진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이 이천 년이나 유지된 이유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의 결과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흔한 생각이 깃털과 무거운 쇠공입니다. 갈릴레이의 주장처럼 질량과 상관없이 모든 물체가 동시에 똑같이 떨어진다면 깃털과 무거운 쇠공도 동시에 떨어져야 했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그럼 갈릴레이가 그저 허황된 소설을 쓴 걸까요? 아닙니다. 깃털이 쇠공보다 늦게 떨어진 이유는 가벼워서가 아니라 깃털이 쇠공보다 공기저항에 의한 부력을 더 크게 받기 때문입니다. 그럼 만약 공기저항이 없는 진공 상태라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동시에 떨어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이 틀리고 갈릴레이의 주장이 옳았음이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그럼 공기저항이 없다고 가정한다면 퉁퉁이나 이슬이나 퉁퉁 이슬 세트나 동시에 떨어진다는 건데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갈릴레이가 천육백사십이 년에 죽고 그 다음 해인 천육백사십삼 년에 태어난 영국의 과학자 뉴턴에 의해 밝혀집니다. 뉴턴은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한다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표합니다. 만유인력은 중력과 같은 의미이니 중력으로 표현을 통일시키겠습니다. 뉴턴의 가장 위대한 점은 중력에 의한 물체의 운동을 수학적으로 표현하고 증명해냈다는 점입니다. 식 나오니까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고 영상 꺼버리고 싶죠? 그냥 의미만 알면 되니 눈정화하고 좀만 참아보세요. 식에서 알 수 있는 중력의 특징은 질량이 클수록 거리가 가까울수록 중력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입니다. 지구와 퉁퉁이 사이에서도 중력이 작용하고 지구와 이슬이 사이에서도 중력이 작용하는데 이슬이보다 퉁퉁이의 질량이 더 크니까 지구가 퉁퉁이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이슬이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보다 큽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중력의 크기가 더 큰 퉁퉁이가 더 빨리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여기서 뉴턴은 관성의 법칙을 제시합니다. 관성이란 물체의 현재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을 의미합니다. 정지하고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하고 싶어하고 운동하고 있는 물체는 계속 운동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한다는 것이죠. 떨어지기 직전 공중에서 정지하고 있는 퉁퉁이와 이슬이를 봅시다. 둘 다 현재 정지한 상태이고 관성에 의해 계속 정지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합니다. 이제 지구가 중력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퉁퉁한 뚱뚱이는 날씬한 이슬이보다 훨씬 움직이기가 힘듭니다. 질량이 클수록 관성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즉, 이슬이보다 두 배 뚱뚱한 퉁퉁이는 두 배 큰 중력이 작용하지만 정지 상태를 유지하려는 관성도 두 배 커지기 때문에 움직이기도 두 배 더 힘들어집니다. 두 배 큰 힘으로 움직이려는 효과와 두 배 움직이기 힘들어지는 효과가 상쇄되어 중력의 크기가 커져도 더 빠르게 떨어뜨리지 못합니다. 정리하자면 퉁퉁이든 이슬이든 질량에 상관없이 물체들은 동시에 떨어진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왔나요? 뉴턴은 중력이 작용하는 상황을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중력이 왜 생기는지, 멀리 떨어진 물체의 중력이 어떤 방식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와 같은 질문에는 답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약 이백여 년의 시간이 흘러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우리가 중력이라고 느끼는 힘은 시공간의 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효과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공간을 휘게 만드는 건 그곳에 존재하는 물질의 질량과 에너지, 그리고 압력에 의해서라고 설명했죠.
태양, 지구, 달은 각자의 질량, 에너지, 압력에 따라 주변의 시공간을 휘게 만듭니다. 그림으로는 잘 와닿지 않기 때문에 외국의 한 교수님이 직관적인 모형으로 표현한 시공간의 휨 현상을 관찰해 봅시다. 원래 평평했던 천은 중심의 무거운 추로 인해서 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한 지점에 구슬을 놓습니다. 구슬은 추를 향해 굴러갑니다. 추가 구슬을 끌어당긴 것이 아닙니다. 구슬은 그저 추가 휘게 만든 천을 따라 흘러갔을 뿐입니다. 이번엔 특정한 방향으로 운동을 시키면서 놓습니다. 그러자 구슬은 자신의 운동 방향과 천에 휘어진 정도에 맞춰 추를 중심으로 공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원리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중력은 실제 존재하는 힘이 아닌 휘어진 시공간에 의해 나타나는 효과일 뿐이라는 사실, 느낌이 좀 오나요? 그럼 퉁퉁이와 이슬이를 다시 소환해 보겠습니다. 무거운 추, 휘어진 천, 구슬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켜 봅시다. 퉁퉁이와 이슬이가 높은 곳에서 바닥으로 떨어졌던 것은 지구가 퉁퉁이와 이슬이를 끌어당기기 때문이 아니라 지구의 질량, 에너지, 압력이 지구 주변의 시공간을 휘어지게 만들었고 퉁퉁이와 이슬이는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갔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공간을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퉁퉁이와 이슬이는 아무런 힘도 받지 않으므로 중력을 느낄 수 없습니다. 무중력 상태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퉁퉁이와 이슬이가 떨어진다고 느끼는 이유는 공기 저항 때문입니다. 만약 공기 저항을 느낄 수 없다면 퉁퉁이와 이슬이는 무중력 상태의 우주에 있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떨어지는 퉁퉁이와 이슬이가 무중력 상태라니 믿기지 않습니다. 그럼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킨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영화 속 한 장면입니다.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비행기가 자유낙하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우리가 무중력이라 생각하는 우주선의 우주인들처럼 주인공과 주변 사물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공기 저항이 최소화되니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무중력 상태라는 것이 좀 느껴지죠? 지구가 끌어당기는 중력에 의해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퉁퉁이와 이슬이가 사실은 무중력 상태이고 오히려 휘어진 시공간의 저항에 땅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중력 상태라는 생각은 쉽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휘어진 시공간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숨쉬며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존재로 변할 수 없다고 믿어왔습니다. 우리는 X축, Y축, Z축이라는 세 개의 공간 차원과 한 개의 시간 차원을 결합한 사 차원 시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휘어져 있는 사 차원 시공간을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휘어진 시공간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숨쉬고 말하고 걷고 뛸 수 있습니다. 휘어진 시공간을 버티고 산다는 생각조차 안 한다는 말입니다. 삼 차원 존재인 우리가 휘어진 사 차원 시공간을 생각할 순 없습니다. 종이 위에서 살고 있는 개미를 상상해보세요. 종이가 휘어져 있다는 것을 개미는 알까요? 이런 이야기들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대부분의 과학자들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에딩턴의 개기일식 관측, 중력 렌즈, 중력파의 검출 등 상대성 이론을 증명하는 실험 결과들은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금까지 상대성 이론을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과형의 만만한 과학책에서 중력과 자유낙하 부분을 발췌해 제 나름대로 각색해서 제작한 내용입니다. 수식이나 그래프, 어려운 용어 없이 중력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소개해보고 싶었는데 의도가 잘 전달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의 상대성 이론에 대한 내용은 중력에 대한 결론만 살짝 찍먹해본 수준입니다. 상대성 이론에 대해 더 공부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오늘 제가 참고한 책 이과형의 만만한 과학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상대성 이론에 대한 직관적인 비유와 친절한 설명으로 쉽게 생각하기 어려운 것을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훌륭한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읽고 상대성 이론에 흥미가 생겨 여러 책과 영상들로 많이 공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혹시 영상 속 과학적 오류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기 바랍니다. 아, 그렇다고 이과형의 만만한 과학책이 상대성 이론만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처음 이 책을 읽고 세 번 놀랐습니다. 첫 번째는 호기심 가득한 질문으로 시작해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뿐만 아니라 과학, 철학, 과학사까지 다양한 분야의 현대적인 주제들을 꽤나 깊게 다룬다는 점이었고, 두 번째는 어려운 과학 개념을 직관적인 비유로 실감나게 포장해서 쉽게 느껴지도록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과형 전매 특허인 시작은 과학이었지만 끝은 인문학적인 감동과 교훈으로 마무리 짓는 기술이었고요. 요즘 가장 주목받는 과학 유튜버인 이과형의 새로운 책, 이과형의 만만한 과학책, 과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소장해서 두고두고 여러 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흥미로운 과학 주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